안녕하세요. 한통 도시락입니다. 자, 오늘 해볼 영상은 어, 이 끓인 라면이랑 그 다음에 전자렌지를 이용해서 만든 라면이랑 본격 비교 분석을 해볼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. 그래서 우선 준비물로는 따란 신라면, 뭐 집에 하나씩은 다 있는 일반적인 냄비, 전자렌지 돌려서 사용할 수 있는 용기를 준비해봤는데요. 한통뚝배기! 네, 딱 라면이 딱 들어가는 사이즈예요. 자, 그럼 본격적으로 요리를 해보러 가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라면이 다 완성되었습니다. 자, 이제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. 역시 라면은 신라면이 맛있어. 자, 이제 전자렌지 라면 먹어볼게요. 음. 네, 제가 이 두 가지 라면을 다 먹어본 결과 개인적인 제 소견으로는 전자렌지로 돌린 이 라면이 어, 스프 맛도 좀 진하고 어, 면발도 이렇게 좀 탱글탱글하니 더 맛있었던 것 같아요. 일단 찬물로 그냥 넣고 바로 돌려서 이제 할 수 있다라는 게 이제 가장 큰 장점인 것 같고, 네, 뭐 냄비 받침 없어도 그냥 바로 이렇게 놓고 후룩 먹을 수 있으니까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잘 먹었습니다. 그럼 저희는 다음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. <laughs> 안녕!